누구 옷이 누구 골이야?
민찬 옷이지.
아, 좀 힘들다.
아직 대결 안 됐지?
어. 아, 근데 와이프 아, 근데 나는 안 일어나고 와이프 일어나.
밤에 잠 깨는 게
오, 좋다.
해결.
그렇지.
와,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자비 나이스.
다빈 상대지. 나이스 다비. 어, 꼬발로 살것 같더라 이제.
꼬발 살아있다. 어, 좋다 좋다. 하나 더 하나 더.
지금 와이프가 목욕 하고 있어서 밤에 내가 일어나도 소용이 없거든.
어떤 게 힘들어? 그냥 왜 우는지 모르니까.
어, 그치.
때려.
때려 때려.
아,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슈팅 아끼지 마. 나이스.
Good 슛.
괜찮아. 한번 더.
그러니까 좋다. 아, 하나 더 하지.
슈팅 아끼지 마. 슈팅 때려. 5대5보다 한 분 잘라야 되나 봐.
더블 땅.
그리고 약간 어디 때릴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덜 뛰는 게 다신가?
아이고.
뭐야 뭐야.
아, 까비.
아, 그거 진짜?
아니 근데 남성한테 아 그거 저 현차랑
야, 그거 체크되면 다시 미국
근데 원래 근데 지금 하려고 한다면 근데 풀려고 하는 거야 이번에는 뭐.
시위할까봐. 파업할까봐.
근데 딱 그
답이 있어. 좋아.
아, 까비.
아, 미안.
아, 까비. 아, 집중.
왼쪽 한 명, 왼쪽 한 명.
아, 쏘리. 괜찮아.
월급쟁이는 그런 대박이 있어야 돼.
없어도 대박이지. 많이 해. 아이고.
그렇지. 아, good shot, good shot.
바로
좋아, 바로 해.
뒤 하나 뛴다, 뒤 하나 뛰어. 다비 더 있어, 다비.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네, 볼 보면서, 볼 보면서.
찬이 가운데. 찬이 가운데.
아, 둘 good.
성우 뒤에, 성우 뒤에. 붙여. 왼쪽. 아, 다비고. 나이스 성공, 나이스 민초.
너네 해야 돼. 성환이 올라와야 돼.
Nice.
올라 다 했잖아.
그리고
바로 와야 돼.
그래.
아,
지금
부담스러웠네.
최대한 일 편하게 하는 게.
오!
아, 나이스 다리. Good shot, good shot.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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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Good, good, good. 슛 때려, 슛 때려. 아, 나이스.
아, 매너 감사합니다.
혼자해, 혼자해.
Good, good, good.
네.
야.
오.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
Nice, nice.
마무리 마무리.
어, 저거 고장 났어?
아, 이거 사용하는 걸 잘 몰라서.
아, 그래, 그래. 얼마 됐어? 시간?
지금 7분 43초.
어, 나 개 일찍 나왔네. 어, 이거 세로로 찍혔네. 오케이, 네, 제발. <laughs> 고생했다. 또 부족하다, 또.
바로야 바로. 아! 아, 진짜 소리. 아, 미쳤나. 오케이. 아, 컨트롤 미쳤다. 와, 진짜 소리, 진짜 소리.
아, 나이스 도장. 있다. 찬이 바짝. 됐다, 지금. 괜찮아. 찬이 리턴이야. Good. 없어. Good. 수비, 수비. 붙는다.
Nice. 찬이 있어. 너 왜 그러니? <laughs> 됐다. 아, nice. 찬이 nice. 장구 nice. 아, nice cut, nice cut.
Nice 정보.
오, nice. 창보 있어. Nice. Nice. 천천히 해야 돼. 노장도 있어. 됐다. 아, 까비, 까비.
나도 벌려야지, 벌려야지.
Good shot. 됐다. 그렇지. 종아, 시간 좀 봐줘.
57.
57. 오케이. 한 번 더. 그렇지. 어, 끝났네.